발리에서 가장 핫한 여행지, 짱구. 이곳은 서핑 명소인 짱구 해변, 트렌디한 비치클럽, 쇼핑과 레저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장소들로 가득합니다. 짱구 해변은 꾸준한 파도로 서퍼들에게 인기 있으며 초보자도 강습을 통해 쉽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 밤 문화가 궁금하다면 아틀라스 비치클럽에서 세계적인 DJ 공연과 파티를 즐겨보세요. 감성적인 분위기를 원한다면 라브리사에서 보헤미안 스타일의 인테리어와 아름다운 바투 메잔 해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가족 여행이라면 핀스 레크리에이션 클럽에서 워터파크와 스포츠 시설을, 아이들과 함께라면 타모라 갤러리의 무료 키즈 존을 추천합니다. 또한 기념품을 사고 싶다면 러브 앵커 마켓에서 현지 예술가들의 수공예품을 둘러보세요. 서핑, 파티, 쇼핑, 가족 여행까지 다양한 매력이 가득한 짱구에서 발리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